안녕하세요. 오늘은 양배추 계란전 맛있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밀가루를 전혀 넣지 않고 만드는 양배추전이라 건강하게 많이 드실 수 있어요. 양배추는 칼로리가 낮아서 다이어트에도 좋고 소화도 잘 되는 아주 착한 재료예요. 양배추 백팔십 그램, 계란 네 개, 당근 오 센티미터, 옥수수콘, 슬라이스햄 두 장, 쪽파 다섯 개 준비해주세요. 양배추는 아주 가늘게 채 썰어주세요. 밀가루 없이 부치는 전이라 양배추를 가늘게 썰어야 풀어지지 않고 잘 부쳐져요. 쪽파는 송송 썰어주세요. 당근도 얇게 채 썬 다음 잘게 다져주세요. 슬라이스 햄도 얇게 채 썰어서 다져주세요. 볼에 채 썬 양배추 담고 당근, 옥수수콘, 쪽파, 햄 넣어주세요. 계란 네 개 넣고 잘 섞어주세요. 소금 반 티스푼 넣고 잘 섞어서 양배추에 숨이 죽게 십 분 정도 그대로 두세요. 팬에 식용유 두 스푼 둘러주세요. 양배추 반죽을 모두 올려서 펴주세요. 처음에는 모든 재료를 잘 섞어서 볶듯이 익혀주세요. 그리고 잘 펴서 모양을 잡아주세요. 이제 뚜껑을 덮고 아주 약한 불에서 오 분간 익혀줍니다. 오 분 후에 뚜껑을 열고 밑면이 잘 익었는지 확인한 다음 팬 위에 접시를 올리고 전을 뒤집어 주세요. 나머지 한쪽 면도 뚜껑을 덮고 약불에서 오 분간 익혀주세요. 잘 익었는지 확인해 보세요. 이제 완성되었습니다. 예쁜 접시에 담아주세요. 취향에 따라 양배추전 위에 마요네즈, 케찹, 돈가스 소스 등등 뿌려서 드세요. 양배추 듬뿍 넣고 계란으로 부친 양배추 계란전, 이거 하나면 한 끼 식사로 완벽해요. 다른 야채나 속재료는 취향껏 넣으시면 돼요. 맛있게 드시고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